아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지금 출근하는 중입니다.
제복 차림의 이 남자, 출근한다는 그가 들른 곳은?
아야.
그림에 둘러싸여 모닝커피를 즐기는 임춘 씨.
아니, 출근 안 하시고.
그, 이제, 출근하기 전에 또 밤새 또 이제 내 작품들이 잘 있었나, 내가 다시 또 수정할 부분이 없는가 또 세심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고. 흔히 사람들이 이제, 어, 제 작품을 보면은 막 그 기가 나온다 그래요, 기가. 그래, 작품을 보고 막 기를 받는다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 역시도 제 작품을 보면서 이제 하루에 기를 받습니다.
현대미술의 새 장르를 개척한 화가이자 시골 경찰관. 그의 두 얼굴을 만나봅니다. 둔덕 치안센터장 임춘 씨의 하루는 비질로 시작됩니다.
어, 예, 어디 가십니까? <laughs>
자, 본격적으로 업무를 볼 시간.
아, 예, 예, 교장 선생님, 예, 예. 그 나중에 그, 그, 저, 유에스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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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력 이십사 년차 경찰관 임춘 씨.
예술가 포스가 느껴지는 필체인데요.
좀 필체가 톡톡 안 합니까? <laughs>
몸에 화려한 문신을 두른 치안센터. 카리스마가 뿜뿜. 하지만 주민들에겐 문턱 낮은 참새 방앗간 같은 곳.
어, 들어오소. 들어가시죠. 차잔 드릴게. 예, 예.
그, 이제, 영감 좀 만들라. 그래서 오늘 이제 농협에서 볼일이
예, 예, 아.
겸사겸사 준비라고.
아.
아, 아시겠네요.
예, 예, 예. 아, 아니, 전에는 요, 전에는 이거 아니었다 아닙니까?
좀 많이 낯선 편인데,
이거 어때?
그걸 안 했어요.
뭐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까?
내가 저, 그, 깨바지 친다고, 약을 쳤더만은, 예, 살좀, 그 장갑, 장갑 끼고 해야 하는데, 그게 워낙 독한 기라.
예. 살충제. 그걸 좀 장갑 끼고 해야 됩니다. 장갑 안,
처분이 뭐, 형, 형편없어 좀 많이 낯선 편입니다. 많이 낯선 편이다, 이래, 이랬거든.
그래, 약 같은 그런 것도 할 때도 그래, 농협에.
예, 그래서, 그, 나, 이제,
내일 가서 내가 그 조합장 만나가지고 다른 농협에서도 약 팔, 팔고 할 때는 그래 설명을 잘 좀, 그 댁으로 그래 또 하라고 내가 이야기를, 그, 그 이제 이분 보면은 요쪽에 이제, 이쪽, 이쪽에는 이제 구렛나루를 깎았잖아요.
예, 예, 제, 요, 놓고,
구렛나루 수염을, 구렛나루를. 근데 이쪽은 기르고 있잖아요.
어, 그게 이, 카, 카발하게, 손에다 카.
요 총기 오발 사고로, 예, 육이오 때 다친 흔적이라.
이, 이 행기관 일 보시는 선생님이 또 이 고려면에 그 관심이 많아가지고 유물로 막 차를 실어도 막 몇 차로.
그러게, 예.
오붓한 티타임이 끝나고
한 대까지 해보고. 예. 그래, 아무리 요번에 또 이제 또 시장이 새로 또 바뀌었으니까 또 많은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어, 그, 이, 이참에
예, 들어가시죠. 예, 예, 예.
큰 사건 사고 없는 주로 평화로운 거제 둔덕면.
네, 반갑습니다. 둔덕치안센터 경리 임춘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평화롭다 하여 임춘 씨가 한가하다 생각하면 오산.
모든 민원을 다 처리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학교에 뭐 교장들하고, 교장하고 별 사이가 안 좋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들어주는 민원부터 해서 좀 뭐랄까, 좀, 좀 희한한 민원이 좀 많습니다. 음, 들어가면은 잠시 내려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 예, 아저씨, 잠깐만요. 뭐 좀 물어보시다. 여기 저 신고가 들어왔는데, 그 여자가, 예, 여자가 차에 타가지고 그 뭐 개를 꺼내가지고 막 때린다 하던데, 요 주변에 못 봤습니까?
모르겠는데 우리는 지금 방금 일하고 시청에서 하는 일이 지금 하고 지금 어, 일하고 그거 하나 뭐.
예. 아, 내려오신 기라.
아이스크림 하나 몰라.
아, 그래 보지는 못했네요.
예, 예, 우리는 산에서 진짜 금방 내려오고 약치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멍멍이 녀석은 괜찮은 걸까?
하긴 개를 때려가지고 여기서 뭐 버렸을 리도 없을 것 같은데, 저 밑에 저리 가서 한번 볼까? 있는 것 같은데 다시 이제
목격 지점을 중심으로 마을 구석구석을 살피는 임춘 씨.
다 막혀가지고. 요 또 누가 또 불로 이리 냈노? 우와, 따
우연히 발견한 작은 화재의 현장.
산불 예방한다고 막 이래서 샀는데 구두가 다 버려졌다. <laughs> 아, 불씨가 남아있는데 꺼야지 어쩌겠습니까? 요 막 이런 타는 게 요, 요 비닐하고 지금 다 여기 있는데 꺼졌나 이제. 아, 꺼졌다.
구두의 변신은 아름답다. 짝짝이가 된 신발로 다시 순찰길에 나섭니다.
같은데.
끝내 강아지의 행방은 찾지 못한 채 센터로 복귀를 하고
하얗게 염색을 하셨네요. 이 예술가의 솜씨.
그 어디 그 예술을 하는 사람은 표가 나나 봅니다. 또 구두 일이 산폭이 좋습니다. 그래 구두 뭐 하얗게 되니까. <laughs> 그래도 아까 그 불꽃 옆에 막 비닐도 있고 막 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아, 깔끔하네. <laughs>
업무 보고서를 작성하며 슬슬 퇴근을 맞이합니다.
갯벌들은
자, 집으로 갑니다.
어, 직장은 이제 거제경찰서고 제가 근무하는 데는 또 동덕 치안센터인데 이제 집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려요.
엉덩이 한번 붙이지 않고 다시 집을 나서는데 출근 전 들렀던 바로 그곳, 화실입니다. 낮과 밤이 이어지듯 그도 매일 반전의 삶을 삽니다. 웬만한 에너지 갖고는 힘에 부칠 텐데요.
아유, 힘들죠? <laughs> 근데 힘들어도 이제 아, 뭐랄까 작업을 하면은 행복합니다. 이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뭐 힘드는 걸 모르고 하는 것은, 왜냐하면 이 작업하는 만큼은 이제 나만의 공간이고 나만의 시간이니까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는.
그 시간의 흔적은 캔버스에만 담긴 게 아닙니다.
아니, 옷도 한 폭의 작품인데요.
예? <laughs> 옷도 이게 몇 벌씩 갈아입습니다. 한 해에. 이게 이제 물감이 튀니까 액션 페인팅 할 때는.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이 뒤편에 요 그림들. 이게 이제 작품의 tearing art 뒷면이 돼요, 뒷면이. 일종의 이제 밑작업이죠. 이게 tearing art는 밑작업 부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해요, 밑작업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캔버스 뒷면까지 그림을 그려넣은 이유는 뭘까요? 차차 알아봐야겠습니다. 흰색 물감을 먹여놓은 뒤
와. 예. 오늘 이제 또 다른 작품 하나 또 마무리할 게 있습니다. 작품이.
아니, 한복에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하시는 거.
어, 이게 이제 시간이 내가 이제 여의치 않기 때문에 어, 뭐랄까, 이제 직장이 끝나면 한두 시간 작업해야 되고 휴일 돼야 되니까 일반 작가처럼 한 작품에 그대로 매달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요거, 요거 조금 하고 저거 조금 하고 이렇게 연동식으로 이렇게 작품을 차례차례 그리 해 나갑니다. 아, 천지창조라는 작품을요 마무리 과정 하고 이제 사인을 하려고.
하루도 쉬지 않고 한 달 반. 드디어 완성을 앞두고 있는 작품.
예, 이제 마무리 작업, 마무리 작업. 그렇게 아까 이제 보셨듯이 그 뒤편에, 캔버스 뒷면에 아까 본 것처럼 이런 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에 아까 흰색을 칠했죠. 그 흰색 위에 어, 내가 어떤 작품을 할 것이라는 방향에 따라서 이게 노란색을 칠하고 푸른색을 칠해서 이제 이렇게 조형성을 가미를 하는 거죠.
그 선생님이 하는 작품의 장르가 뭡니까?
장르는 굳이 뭐 어느 장르라고 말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어, 개발한 기법이고 tearing art라는 이름도 제가 지어냈어요. T E A R I N G, 그 찢다라는 개념인데 제가 지어냈기 때문에 뭐 인터넷에 tearing art라 치면은 제 작품이 거진 다 나오죠. 이게 이제 제 페이스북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작품에 블랙홀 작품을 올렸어요. 이렇게 댓글이 딱 달릴 때 보면은 예, 로버트 홀스 뭐 킹인가 이 사람이 이, 이 talk about help hour, yeah, but uh, I like I talking with my art. 자기 이 작품에 대해서 이 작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좀 세계의 어떤 여러 많은 작가들과의 교류가 많다고 해야 됩니까? 그렇죠.
천으로 된 캔버스를 찢어 평면에 조형미를 더한 그만의 독창적인 기법.
사람들이 음 뭐랄까 참 좋아라 합니다. 우선 파격적이고 이제 보도 못한 어떤 형태의 작품들이고 하니까
절개선이 주는 팽팽한 흡입력.
또 작품을 보면 볼수록 또 빨려 들어가는 그 묘한 기분도 느껴지고 그 작품이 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 어떤 나는 그런 면에서는 이걸 어, tearing art를 만들어내고 개발하는 데에 대해서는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죠. 예, 예, 사인하면 이제, 예, 완성된 겁니다.
화가 이임춘의 작품이 태어납니다.
Tearing art, 처음 접하는 장르죠.
네, 저도요.
네, tearing이 이제 찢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말 그대로 이 캔버스를 찢고 엮어서 그 위에 색을 입히는 그런 미술 작품입니다.
음.
입체감이 정말 생명인 것 같아요.
음. 저는 거의 그 움직이는 그런 그림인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 세계에서 하나뿐인 직접 만드신 장르인 거잖아요.
그렇죠.
아까 화백님 말씀대로 어떤 기가 느껴지지 않았던가요?
뭔가 이렇게 기가 발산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죠.
네. 네.
어, 그림에서도 잘 느껴졌고요. 이런 기가.
음.
그리고 화백님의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필체, 그리고 화백님의 눈빛에도 이 기가 잘 숨어 있었습니다. 아마 이런 기들이 잘 모여서 저런 멋진 작품들이 탄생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정식.